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NN파워토크입니다. 대한민국 지역균형 상생 발전, 더 이상 대한민국이 미룰 수 없는 국가적인 과제입니다. 대한민국이 균형 발전으로 나아가는 길목에서 부울경의 역할을 모색해온 대한민국 지역대포럼. 2024 대한민국 지역대포럼이 지난달 열렸습니다. 올해 포럼의 주제는 AI 시대, 부울경의 미래가치와 신성장 산업은 이었는데요. 인공지능 시대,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고 산업 구조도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자체들은 전략산업 육성에 올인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동남권의 경우에는 경제 동맹을 넘어서 부산 경남은 행정통합의 발걸음도 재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지역대포럼 공동 주최하고 있죠. 동남권 발전협의회 전호환 상임위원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동남권 상생발전을 모색하는 대한민국 지역대포럼 매해 주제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올해 포럼 주제가 AI 시대 부울경 신성장 산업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AI 시대 부울경의 전략 어떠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AI는 인공지능이잖아요.
네.
근데 디지털 기반이죠.
네.
그래서 디지털 기반 산업이 빨리 전환이 되지 않으면은 젊은이들이 지금 반도체다, 디지털 기반 산업을 선호하고 있잖아요.
네.
부울경이 한때는 70년대, 80년대까지는 우리나라 수출의 30% 이상을 담당했습니다.
네.
아직도 1등 기업이 LG전자도 있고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디지털 기반 산업 전환이 지금 늦었지만은 빨리 하지 않으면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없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환영사에서도 이런 말씀들을 좀 담아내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던 표현이 반도체는 쌀이다라는 표현이었어요. 반도체 산업 최적지는 동남권이라고 생각하신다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 반도체 공장이 필요한 거는 사람, 인력이죠.
네. 네.
전기, 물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부울경에 우리 원자력, 그러니까 경남, 경북의 바닷가에 원자력 발전소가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전기가 가장 많이 안정적인 전기를 할 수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물, 동해안 물, 그 다음에 우리 담수도 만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세계 파운드리 반도체 1등 기업인 대만의 TSMC가 왜 쿠마모토 규슈에 갔고, 그다음에 일본의 라피더스 반도체 집적화가 왜 홋카이도에 있느냐.
네. 네.
그 물하고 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여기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까지 이동하는 비용이 많이 들지 않나요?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있는 풍부한 전력, 그다음에 깨끗한 물, 예, 사람은 수도권에 있다고 하는데 얼마든지 우리는 사람은 공장이 있으면 사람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입지 조건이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최적지다. 그렇게 다들 이야기하고 있죠.
네.
네.
특히나 이제 근데 우리 오늘날 수도권 일극화가 된 것, 경제 불균형이 심화된 것에 대해서 정치권의 책임이 크다라고 좀 일타를 하시기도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수도권 일극화 심화는 전 세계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가 심각하잖아요.
네.
인구의 50%가 모여 있고 국토 면적의 11%밖에 되지 않고 거기서 발생된 어떤 부작용이 극초저출산입니다.
네.
예, 인구가 지금 급감해서 지역이 지금 소멸 위기에 있지 않나요?
네.
근데 수도권은 인구가 50% 이상 되니 국회의원 수가 지금 <laughs> 인구 30명당 당연히 한 명 되니 많죠.
네.
그리고 또 부산, 울산, 경남은 옛날에는 하나였는데 지금 세 개로 분할돼서 국회의원마저도 지금 세 개 분할돼 있지 않나요?
네.
국회의원도 지금 힘을 합쳐도 수도권에 대응할까 말까 한데 이것도 다르게 지금 놀고 있으니, 그래서 부울경이 지금까지 이렇게 상대적으로 추락한 거는 정치력이 위상이, 정치의 위상이 추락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제가 부울경이 좀 힘을 합치자. 행정통합이든 경제동맹이든 그래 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더 일극하는 양극하는 극대화될 거고, 이제 부울경뿐만이 아니고 지역은 소멸 이 가속도 될 수밖에 없다.
심해질 것이고, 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예전에는 사실 동남권의 위상이 이렇게 좀 떨어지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떨어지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중에서도 정치권이 좀 역할을 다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신성장 산업 전략에 있어서 사실 부울경은 따로 또 가치 전략을 써야만 할 것입니다. 그랬을 때 가치에 일단 먼저 좀 집중을 해보고 싶은데 이 공통 분모로 부울경에 둘 수 있는 것 무엇이 있을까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70년대, 80년대까지 우리나라 수출, 제조업 기반 수출의 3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네. 네.
아직도 포항제철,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LG전자, 대우조선해양, 뭐 그다음 뭐 두산, 우리 뭐 중공업이라는 많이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이 기업이 그야말로 공통분모죠. 예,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전기를 이용한 디지텍 기반 산업을 유치, 그다음에 이러한 기업들이 발빠른 디지텍 전환을 하는 게 저는 급선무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세계 1등 기업은 더 잘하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반도체라든지 디지털 기반 산업을 우리 부울경의 힘을 합쳐서 유치하지 않으면 더 부울경의 경제, 그다음에 인구 이탈 현상, 젊은 청년들 이탈 현상 가속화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게 궁극적으로는 국가 균형 발전에 도움이 안 될 뿐더러, 그다음에 저출산, 그다음에 인구 소멸, 국가 소멸까지 이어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걸 제가 계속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말씀하셨듯이 이제 물, 전기, 사람의 요소로 봤을 때 사실은 지역에서 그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인재가 없다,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고민을 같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근데 TSMC는 왜 그러면은 쿠마모토에 오고 홋카이도에 인재가 있습니까?
네.
물론 홋카이도 대학이 있죠.
네.
예, 그래서 인구 3만 도시에 지금 반도체, 대만 반도체가 들어갔다고요. 인재는 좋은 직장이 있으면 모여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AI 시대에도 수도권에 좋은 직장이 지역에 있다고 한다면 지역에 가고 싶다는 여론조사가 많습니다. 다만 좋은 직장이 없고 우리가 의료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문화 혜택이 수도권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안 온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좋은 직장이 오면은 왜 여기에 부산대학도 있고 대학이 지금 24개 있습니다. 부산에.
네.
그다음에 유니스트도 있고 울산대학도 있고 경상국립대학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의 구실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위원장님이 이끌고 있는 동남권 발전협의회 지방분권과 또 국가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산학관민 협의체입니다. 그동안의 성과를 좀 정리해보자면요.
성과는 뭐 우리 나온 건 없죠. 하지만 2017년도 제가 부산대학교 총장으로 있을 때 부울경이 힘을 합쳐서 경제동맹이든 메가시티로 가든 이걸 한번 해보자 해서 부산, 울산, 경남이 똑같은 7인, 뭐 상공계, 학계, 그다음에 언론 뭐 지원을 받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NGO 단체들.
네.
그래서 만들어서 지금까지 지역 대포럼도 주도해 왔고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이러한 결과로 지금 충청권이 메가시티로 가자고 지금 결성을 했잖아요.
네.
충청권이 먼저 지금 내달 18일 날 출범을 합니다.
네.
통합하자는 운동이죠.
네.
물론 세종이라든지 청주가 지금 아직 합류는 안 하고 있지만은 통합의회도 지금 구성을 했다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민간단체가 부울경에서 시작된 게 대구 경북 통합, 그다음에 광주 전남 통합, 이런 무브먼트로 가고 있지 않나요?
네.
그게 일종의 하나의 우리가 디딤돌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한 7년 이상을 우리가 활동해 왔거든요.
네.
예.
여러 가지 여론을 만들고 공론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셨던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이제까지 있었던 논의들도 꽤 다양하게 이루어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들의 주제들의 어떤 흐름, 맥을 좀 잡아보자면요.
뭐 옛날에는 일단 경제동맹을 하자, 메가시티로 가자 했는데 이번에는 딱 AI 시대에 산업을 어떻게 유치하고 젊은 사람을 어떻게 묶어둘 건가, 이걸 주제로 우리가 토론을 했죠.
네, 흐름이 조금 바뀌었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원자력 발전소 전기를 활용해서 반도체 산업, 물론 전력 반도체를 기장에 지금 산업단지를 만들죠.
네.
예, 그래서 왜 수도권에만 반도체 산업을 육성해야 됩니까? 이거는 국가 안보, 재난에도 안 좋지 않나요?
네.
그래서 뭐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산업을 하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전부 원자력 발전소 부근에 반도체 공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전기, 그다음에 물도 좋고, 그래서 그 반도체 산업도 아직도 유치를 해야 되고요. 지금 AI 시대, AI 시대 하지만 본격적인 AI 시대가 시작이 안 됐습니다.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앞으로 5년 후에 지금 통계가 나오잖아요, 데이터가.
네.
우리나라 전기 지금보다는 2배 이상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럼 어디서 전기를 생산해야 됩니까?
네.
이게 원자력 발전소는 님비 <laughs> 사업이라고 산업이라 해서 새로운 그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조금 기피하죠. 네.
그럼 여기 있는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 또 확장뿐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부울경이 하나였습니다. 물을 가지고 다투는 나라가 있습니까? 경남이 물을 안 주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농담이겠지만 전기를 안 줄 수 있지 않나?
아, 네.
<laughs> 그래서 그거는 하나의 물을 가지고 안 주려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수도권 서울은 전기 자급률이 10%밖에 안 됩니다.
네. 네.
90%를 지역에서 가져간다고요.
네.
가져가는 데는 뭐냐면 고전압 전선, 송전탑, 우리 밀양 사건 아시잖아요.
네. 네. 네.
송전탑 사건.
네.
이러한 혐오 시설들은 지역이 다 안고 젊은 사람들은 수도권에 다 가고, 그러면 지역은 붕괴되고 경제는 또 황폐화되고 저출산, 집값 비싸고 교육비 비싸고, 이게 악순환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금 발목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래서 산업 육성에는 골고루 경남은 지금 항공수소로 가려고 하잖아요.
네.
저 울산은 수소로 가려고 하지 않나요? 그리고 부산은 전기가 여기 있으니 반도체 하는 것도 좋고 글로벌 허브 도시에 걸맞는 또 어떤 금융이라든지 디지털 산업이 있어야 되겠죠.
네.
예, 그러니까 뭐 다양한 앞으로 전략들이 있을 겁니다. 네.
일전에 저희가 토론에서 그 부산으로 이전한 1호 반도체 기업 대표님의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인력의 문제, 인재의 문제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말씀하셨듯이 기업은 인재가 없다라고 하고 사람들은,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이런 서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문제를 좀 미룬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부산 경남에 인재가 있다, 인재를 키울 수 있다라는 것을 역으로 또 수도권에 있는 기업에게 이렇게 어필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대학을 육성하는 것도 재정이잖아요.
네.
선진국 그 반도체 생산하는 국가의 대부분은 전기요금 거리병산제를 합니다.
네.
전기는 여기서 생산되고, 그러면 거리병산제를 하면은 수도권의 전기요금이 우리보다 비싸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삼성 반도체가 수도권의 경쟁력이 안 되죠.
네.
그럼 거리병산제를 지금 하려고 법적으로 하지만은 수도권에서 반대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에너지 분산법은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100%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에너지는 그 지역에서 자급자족을 해라는 게 에너지 분산법입니다.
네.
그럼 전기도 에너지인데 왜 여기서 동해안에 또 원자력이 안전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대형 사고 났을 때는 가장 타격을 입는 거는 부울경 시민들입니다.
아무래도 위험성이 있죠. 네.
그 생명과 건강을 담보로 해서 생산된 전기를 왜 똑같이 전기요금을 같이 분담하느냐.
네.
그 재정을 분산 요금을 해서 차별해서 그거를 교부세로 하든지 지방세로 받든지 하면은 대학도 육성할 수 있고 기업도 여기 아무래도 반도체 기업이 육성을 하려니 월급을 많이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단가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거기서 뭐 청년한테 좀 뭐 정착금을 주든지 그 재정이 있다고 한다면 인재는 얼마든지 오지 않겠습니까?
네.
예, 좋은 기업에 월급을 많이 주는데 왜 그 지역에 안 가겠습니까? 예.
네. 기업 또한 그만큼의 베네핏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지역으로 오게 될 거고요.
그렇죠. 기업은 돈을 버는 게 목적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제품을 생산해서 단가가 싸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런데 비싼 인건비를 주면서 여기까지 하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는 거거든요. 예.
네. 자, 좋습니다. 자, 부산, 울산, 경남 특별연합, 부울경 메가시티죠. 부울경 특별연합이 추진되다가 무산되고 부울경 초광역 경제동맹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산, 경남은 행정통합에도 속도를 내고 있고요. 지방위기 극복에 이런 것들이 좀 해법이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지금 아까 뭐 지금까지 이야기 몇 번 말씀드린 것도 우리나라의 문제점이 전부 수도권 집중해서 비롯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부산이 가장 <laughs> 청년 유출이 심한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그야말로 노인과 바다 도시가 돼가고 있다고요.
네.
부산이 살기 참 좋잖아요. 뭐 강, 산, 바다가 있어요.
네.
그다음에 물류 중심이고 기후도 온화하고 여기에 아까 좀 산업만 좋은 산업이 있다고 한다면 젊은들이 안 모여들 이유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부울경이 힘을 합치면 수도권에 대응은 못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각자 도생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다행히 부산 경남이 행정통합을 하자 해서 공론화 위원회가 출범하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부산 측 위원장을 맡았고 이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위원장을 맡으셨고요. 네.
앞으로.
네.
그게 언론도 중요하거든요. 여론조사를 해보면 모른다 하는 거거든요.
네.
1,000명을 물었는데 응답률은 10 몇 프로밖에 되지 않고, 그럼 100명 가지고 조사를 해보니 부울경 통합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른다. 그다음에 반대하는 사람이 조금 많아요.
네.
반대하면 우리 지역이 오히려 부산에 흡수당할 거 아니가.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언론, 그다음에 보도, 공청회, 토론회를 열어서 정확하게 알려서 우리 지역이 앞으로 미래는 어디로 갈 것인가 여론조사를 해서 지금 공론화위원회에서 지금 주민투표를 해가지고 통합 결정을 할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뭐 저는 당연히 부울경이 지금 울산은 지금 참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 경남이 먼저 합치면 울산도 같이 합류하지 않을까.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그게 부울경이 잘 살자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하자는 겁니다.
네.
예.
지난 8일이었습니다. 말씀하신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가 출범을 했고요. 권순기 전 경상국립대 총장과 함께 위원장을 맡으셨는데 당시 출범식에서 이제 초안, 기본 구성 초안이 나왔어요. 2계층 그리고 3계층 이렇게 기본 구상이 나왔는데 요걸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대구 경북이 이제 내년 7월 1일부로 통합한다고 전제하고 지금 출범을 했습니다.
네.
그게 2계층입니다. 예, 현재 있는 구도를 그대로 이렇게 합치는 거죠. 이렇게 없애는 거죠.
네.
이게 부산도 지금 부산시장, 그다음에 경남, 그럼 이름을 하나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대구는 대구 경북 특별시입니다.
네.
그러면 시장이 하나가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가는 게 2계층이고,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구도를 부산시장, 그다음에 경남도지사를 인정하면서 그 위에 한 가버넌스를 하나 더 주는 게 3계층인데, 이게 뭐 주정부다, 지방정부, 준주정부다 이런 용어가 있는데, 뭐 어떤 것으로 갈지는 또 공론화를 해봐야 되겠고, 앞으로 또 그 실무진이 출범 구성을 해서 공부를 많이 연구를 해서 안을 도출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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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안 다 선거구는 일단 그대로 가는 걸로 정리된 건가요?
그렇게 두 개 안은 그렇게 이계층제는 없애는 거죠.
네.
하나로 가는 거죠.
네.
그렇게 대구가 이번에 가자 하는 안처럼 대구 경북 특별시입니다.
네. 네.
네. 그럼 우리도 그럼 부산 경남 특별시로 갈지. 그러면 이제는 시장이 한 분이지 않겠습니까?
네네.
아니면 부산 경남 특별자치도 하든지, 그러면 도지사가 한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직까지 탄생을 하고 일 수도 있고, 기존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하나를 더 만들 수도 있고.
네. 지자체가 새롭게 탄생하느냐 아니냐의 문제가 되겠네요. 네. 그 위에 이제 만드는.
네.
네.
좋습니다. 부산 경남은 대한민국 경제 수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통합지방정부에 걸맞은 권한도 말씀하신 대로 필요할 텐데요. 중앙정부로부터 권한과 재정을 이양받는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통합하면 뭐합니까? 재정권도 없고, 그다음에 뭐 재정권을 하려면 조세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다음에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대구 경북은 달라 그러잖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지방위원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위원회하고 그다음에 중앙정부 행정자치부하고 의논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재정 없는 어떤 권한 없는 지방정부는 또 옥상옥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떤 권한을 가져오고 그다음에 중앙정부로부터 지금 여러 가지 뭐 어떤 입법권이라든지 이 자치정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중앙정부. 그래서 앞으로 막 넘어가야 될 과제들이 많고요.
네.
먼저 다른 지금 4개 충청권, 대경권, 대구 경북, 그다음에 호남권, 전남권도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네.
우리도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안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미래 지속 가능 성장을 위해서.
네.
예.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 출범. 사실은 좀 갑작스럽다는 느낌, 말씀하셨듯이 여론조사에서도 대부분의 지금 시민들이 모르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구 경북 쪽에 좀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부산 경남이 참조할 만한 것도 있을 거고요.
맞습니다. 예. 이게 갑작스러운 건 아니고 2016년부터 제가 아까처럼 동남권 발전 협의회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때 메가시티로 가자는 거거든요.
네.
그럼 메가시티 행정통합이 처음부터 하면은 힘드니 메가시티로 만들어서 의회도 우리가 의회도 같이 구성하자 해서 만들어서 가다가 보면 행정통합이 안 되겠나?
네. 네.
행게 이제 우리 KNN과 동남권 발전 협의회에서 주도해온 지역 대포럼.
네.
그래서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언론에서 그다음에 토론을 하더라도 일반 관심이 없는 국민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주민투표를 해서 결정될 일인지. 우리 요즘 좋은 회사는 민주주의 1인 1표제로 가지 않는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왜? 많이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권한이 또 지식도 데이터도 많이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민주주의에서는 1인 1표가 원칙이니 공론화위원회 역할은 많은 사람한테 권역별, 지역별 토론을 해서 알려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게끔 하는 역할이 저희거든요.
네. 네.
내년 12월까지 저희들이 역할을 하는 걸로 지금 미션이 있습니다.
네.
예.
여러 가지 공론화가 좀 주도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주민 찬반 여론조사를 어쨌든 실시하게 되는데 이 결과가 통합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여론이 적게 나온다면 대안도 또 함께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것까지는 뭐 저희들이 권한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다만 이제 이게 두 우리 부산시장님, 그다음에 경남도지사님이 지금 통큰 결단을 내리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공론화위원회에서 역할이 지역별로 순회를 하면서 알리고 공청회를 하면은 잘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안 될 경우에는 또 그럼 시간이 지연되겠죠.
네.
그래서 민주화라는 과정이 지난한 토론과 또 주민의 참여에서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laughs> 무리하게 가서는 안 되겠죠.
네. 네.
예.
네, 좋습니다. 자, 위원장님과 권순기 전 경남국립도서관장님이 동동으로 이제 위원장을 맡아서 위원회를 이끌게 되시는데 앞으로의 일정은 좀 어떻게 되나요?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실무위원회가 또 출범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1차 우리 그날 이제 발대식을 하지 않았나, 출범식이었죠.
네.
창원 우리 도청에서.
네.
그래서 12월 지금 날짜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15인, 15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해서 이제 지역 순회를 하면서 이제 공론화를 하고 또 전문가 포럼 하고 또 이제 또 경남 부산이 실무진이 구성해서 또 실무 협의를 하고 법령도 제정해야 되고 조세권, 재정, 그다음에 입법, 그다음에 행정 이거를 하는 거는 브레인이 누구냐면은 경남연구원하고 발전연구원하고 부산연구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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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일이 많으시겠네요. 네. 네. 네.
발전연구원.
네.
거기서 지금 해왔잖아요.
네.
과제를 해왔고 나온 결과가 2원 체제냐, 2계단이냐 3계단이냐 이거고요.
네. 3계층이냐. 네, 네.
그래서 뭐 저희들이 내년까지 하면서 하지만 공론화는 공론화하는 거고 아까처럼 실무 어떤 문제점은 그대로 패러하게 갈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다 됐을 때는 아마 주민 이제 그 여론조사, 뭐 주민투표를 하든지 그 방법은 아직까지 뭐 주민투표를 하는 게 뭐 다 이야기하겠지만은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됐다 날짜까지 박은 건 아닙니다. 다만 내년 12월까지 지자체 선거가 2026년이잖아요.
네. 네.
그때까지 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대구는 그렇게 하려고 하죠. 대구 경북은.
네.
예.
네, 좋습니다.
예.
자, 지역의 경쟁력이 국가의 경쟁력이라는 말 그냥 구호로 머물러서는 안 되겠죠. 오늘 마지막으로 나오신 김에 우리 부산 경남 시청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마무리 말씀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수도권 집중화 때문에 정말 미래가 암울합니다. 합계 출산율이 0.7명대, 이거는 전쟁 중인 국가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직 얼마나 경쟁사회고 전쟁 같은 <laughs> 초경쟁사회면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고 자녀를 출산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리 부울경 우리 시민 여러분, 지금 부산 경남이 먼저 통합을 지금 주도해서 가고 있지만 이걸 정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참여해 주시고 또 주변에 이게 미래의 어떤 대한민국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동의하시면 발로 좀 뛰어주셔야 됩니다. 언론, KNN 역할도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진행자님도 많이 알려서 <laughs> 좀 띄워주십시오.
네. 네, 애써보겠습니다.
<laughs>
자, 내년 2025년 대한민국 지역대포럼 주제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더 한 단계 나아간 고민이기를 기대하면서 또 많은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워토크는 다음 이 시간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